제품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애터미에서 출시되기를 기다리셨던 상품일 것 같습니다. 애터미에서 드디어 비타민 DK만 담은 제품이 출시된다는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왜 비타민 D3와 K2인지도 함께 설명을 드리고 왜 섭취를 하셔야 되는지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 기준으로는 10명 중에 9명이 부족한 영양소입니다. 나 매일매일 햇볕 쬐고 다녀서 당연히 비타민 D가 합성되는 줄 알았는데요. 왜 안 되죠? 보통은 햇볕을 많이 쬐면 비타민 D가 합성된다라고 저희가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배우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일단 자외선 차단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눈에 보이는 모든 곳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시죠. 그리고 생각보다 공기를 투과하는 햇빛의 양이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 때문에 비타민 D를 합성할 만큼 많지 않고, 현대인들은 야외 생활보다는 실내 생활이 정말 엄청나게 증가를 해서 그렇게 햇볕에 몸을 노출하고 있을 시간 자체도 별로 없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비타민 D가 이제 부족한 상태로 계속 지내게 되는데, 비타민 D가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 저희는 그냥 흔히 생각하기에 칼슘이 좀 흡수가 안 되나 정도의 의미로 생각을 하시겠지만 비타민 D가 부족했을 때 생기는 증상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칼슘은 원래도 흡수가 잘 안 되는 영양소인데 흡수를 시켜줘야 되는 비타민 D도 부족하니까 흡수가 잘 안 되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 시즌을 겪으면서는 비타민 D가 부족했던 군에서 훨씬 더 심한 증상과 훨씬 더 많은 감염이 일어났다라는 논문들이 굉장히 많이 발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나의 건강의 전방위에 비타민 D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인식이 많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비타민 D가 부족한 것을 잘 몰랐어요. 사람들이 잘 몰랐는데 최근에는 혈액 검사나 혹시 뭐 산전 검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비타민 D가 부족합니다, 많이 섭취해 주세요라는 안내 문구를 받으시면서부터 이 비타민 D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터미에서 출시되는 비타민 D 제품은 저희가 비타민 D 단독 제품이 아니고요. 비타민 K와 같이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비타민 D와 K를 왜 같이 먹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제대로 뼈에 가서 쓰이게끔 만들어주는 게 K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거는 비타민 D, 그리고 그 흡수된 칼슘이 혈관이나 이런 데서 석회화가 되지 않고 원래의 목적대로 잘 쓰이게끔 만들어주는 게 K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애터미 제품은 보면 저희가 비타민 DK라고 쓰지 않고 비타민 D3K2라고 적어놨어요. 그러면 비타민 D 안에서도 저희가 비타민 D2가 아닌 D3를 사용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D라고 하면은 흔히 그냥 비타민 D는 한 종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비타민 D는 대표적으로 D2라고 불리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D3라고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D3를 저희가 사용한 이유는 햇볕을 실제로 쬐을 때 체내에서 생성이 되는 비타민 D가 D3인 거고요. 그리고 똑같은 양을 흡수를 해도 D2 같은 경우 혈중 유지 농도가 굉장히 빨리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체내 이용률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저희는 비타민 D2가 아니라 D3를 사용을 했습니다. D3는 D2에 비해서 활성화된 상태로 체내 흡수율이 훨씬 더 높고요. 그리고 실제로 혈중에 녹아 들어갔을 때 빠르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유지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량은 비타민 D 기준으로 4000 IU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4000 IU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마이크로그램 단위로 보시는 분들은 100 마이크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옆면에 보시면 요 패키지에는 건강기능식품법에 따라서, 표시법에 따라서 저희가 100 마이크로그램이라고 적혀 있고요. 요게 일반적으로 많이 아시는 IU 단위로는 4000 IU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일 섭취 권장량은 400 IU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일일 섭취 상한선이 4000 IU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한 10배 정도 차이가 나죠. 근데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4000 IU 이상 많이 많이 계속 계속 섭취하는 거를 사실 권하고 있지는 않아요. 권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저희는 일일 섭취 상한선 기준으로 설계가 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애터미에 이미 비타민 D가 일부 함유된 제품들이 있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프로펙타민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칼마디 안에도 비타민 D가 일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파워비타 에너지에도 비타민 일부가 들어있어요. 근데 나는 혈중에 비타민 D가 부족해서, 비타민 D가 결핍으로 인해서 혹 병원에서 혹은 약국에서 다른 곳에서 비타민 D를 보충하세요라는 이미 진단을 받았다 혹은 보충 권고를 받았다 하시는 경우에는 사실 400 IU나 뭐 1000 IU 정도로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요거를 실험을 했던 논문 데이터들을 보니까 이제 보통 저희가 일일 섭취 권장량을 400 IU 10 마이크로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기에 1.5배를 섭취를 해도 실제로 충분한 양의 비타민 D가 보충이 되지 않더라 라는 논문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부족한 상태에서 충분한 양을 이렇게 올려서 정상 수준까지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요 구간 동안, 부족했던 구간부터 정상 수준까지 올라올 때는 굉장히 많은 양의 비타민 D를 한꺼번에 섭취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4000 IU 제품을 출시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부족하다, 나는 결핍이다 하시는 경우에는 해당 제품을 섭취를 하셔서 비타민 D의 함량이 정상 수준 이상 올라갔을 때 유지의 용도로 프로펙타민 등으로 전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원료가 굉장히 심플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런 경우에 원료의 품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 원료사도 꼼꼼히 봤고요. 원료사 중에 가장 그레이드도 높고 인정을 받은 원료사죠. 스위스 DSM사의 비타민 D3를 사용을 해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 보실 때는 단순히 제품명만 보실 게 아니라 어디에 원료를 사용하는지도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스위스 DSM사 같은 경우에는 원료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여기 원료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를 상식 수준에서 알고 있는 회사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비타민 D3에다가 K를 합쳤습니다. 이 K 중에서도 사실 trans-menaquinone이라고 해서 MK7을 사용을 했습니다. 트랜스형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CIS형이 있고 트랜스형이 있고 CIS trans형이 있어요. CIS형 같은 경우에는 all trans형 대비 이 흡수율을 따지면 1%밖에 사용이 되지 않아요. 1%밖에 되지 않아서 이게 어떤 타입으로 사용이 됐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중에서도 가장 흡수율이 좋다고 알려진 all trans형을 사용을 했거든요. 그리고 원료를 손상되지 않게끔 저희가 추출하는 형태로 보통 초임계 추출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를 하는데 저온 초임계 추출을 활용을 해서 만든 원료를 저희가 담아서 순도로 따지면 99.9%에 해당하는 순도를 가지고 있는 원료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K2가 가지고 있는 기능성을 제대로 내 몸이 느낄 수 있게끔 저희가 구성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에 더해서 비타민 K 자체는 섭취를 하셨을 때 이게 내 몸에서 쓰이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료단에서 저희가 섭취를 하신 다음에 혈청 내에서 비타민 K의 농도가 얼마나 증가를 하는지, 실제로 MK7의 농도가 얼마나 증가를 하는지 유지되는 것들을 저희가 인체 적용 시험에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K 같은 경우에는 오스테오칼신이라는 것들을 비활성형에서 활성형으로 바꿔준다라는 데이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오스테오칼신이라고 하면 뼈에 대해서 조금 문제의식을 가지시게 되는 경우에 가장 먼저 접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조골세포에서만 분비되는 단백질로 뼈 건강의 직관적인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비활성형 상태에 있으면 사실 의미가 없고요. 활성형이 되어야지 뼈를 잘 만들어서 내 골밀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런 것들에도 실제로 K2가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더라라는 데이터를 실제로 인체 적용 시험으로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D3뿐만 아니라 K2 역시 1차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기능성 골밀도의 증가예요. 뼈 건강. 옛날에 평균 수명이 60세밖에 안 될 때는 골밀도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점에 사람이 사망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골밀도 자체가 막 엄청 대대적인 각광을 받지를 못했는데 지금은 뭐 100세까지도 사시고 90세까지도 사시다 보니까 이 골밀도 부분, 골다공증이나 이런 것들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30대 전후부터 급격히 빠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자분들은 특히나 완경기가 다가오면 골밀도가 쭉쭉쭉 그냥 쭉쭉쭉 없어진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전부터 미리부터 관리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D3와 K2가 합쳐져서 이제 완벽하게 뼈 관련한 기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K2 같은 경우에는 사실 뼈 관련 기능성 제외하고도요, 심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기능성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타민 D를 단독으로 섭취하시는 것보다는 혈관 석회화나 이런 것들을 막아서 혈관이 굉장히 튼튼하게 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도 해주고요.
혈액 내에 혈액을 응고시킬 수 있는 단백질을 또 증가시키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K2 같은 경우에 유청에서 얻은 게 아니라 콩 발효를 통해서 얻어진 원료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 원료 역시 저희가 코셔 인증이나 GRAS 인증, non-GMO 인증 등을 다 받은 믿을 수 있는 안전한 원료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료의 품질을 굉장히 꼼꼼하게 따져서 체내 활성도까지 정말 꼼꼼하게 따져서 만든 제품이니까 나는 비타민 D가 좀 부족하더라, 아니면 비타민 D가 부족해서 지금 다른 비타민을 먹고 있다, 보충제로 먹고 있다 하시는 경우에는 바꿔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혈액검사나 이런 것들을 하실 일이 있을 때 한번 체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뼈 건강과 직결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미 늦어서 내 뼈에 이상이 생겨서 시작을 하시면 굉장히 늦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부터 조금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 국제적으로는 비타민 D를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이제까지 세계적으로 너무 간과된 영양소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지만 너무 중요한 영양소였다라는 게 뒤늦게 밝혀지면서 사실 각국에서 이런 타입들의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어떤 차별성을 가지고 제품을 개발했는지를 오늘 설명을 드렸고, 비타민 D3가 들어있는지, 그리고 K2는 실제로 트랜스형을 사용을 해서 내 몸에서 생체에서 이용이 되는지 이런 것들 따져보시고 제품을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통이 굉장히 작거든요. 작은데 여기 안에 3개월치가 들어있어요. 저희가 요거 한 알만 드시면 하루에 충분한 양의 비타민 D3와 K2를 섭취를 하실 수 있게끔 설계를 해놨고, 1일 한 알 드시면 되는 크기고요. 굉장히 작죠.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애터미에서 출시되어 있는 모든 제품 중에 가장 작은 캡슐인 것 같아요. 체내 흡수율이나 그리고 생체 이용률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저희가 5일 캡슐 제품으로 만들었어요. 나는 부족한데 그럼 얼마나 먹어야 될까요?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개별적으로 차이가 있고 사람마다 상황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실험했던 데이터들을 보면은 4000 IU를 섭취를 하셨을 때 보통 8, 9주 사이에 정상 범위로 올라오는 것들을 실제로 확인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 2달에서 석 달 정도 꾸준하게 드시면 부족했던 수치에서 정상 범위까지 올라온다. 요거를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섭취의 기준은 4000 IU입니다. 100 마이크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족하신 경우에는 고용량을 드셔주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상 수치가 되고 유지하실 때는 프로펙타민 정도로 충분하다. 비타민 D는 그냥 내가 스쳐 지나가야 되는 영양소가 아니라 제대로 챙겨야 되고 햇빛을 쐬는 거로는 이제는 전혀 충분하지 않다. 그리고 비타민 K2 같은 경우에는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습니다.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섭취를 해주셔야 되는 비타민이에요. 외부에서 섭취를 해주셔야 되는 비타민이고 지용성 비타민이긴 하나 분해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사실상은 체내에 축적이 되지 않습니다. 많이 섭취를 하셔도 체내에 축적이 되지 않고 빨리빨리 분해돼서 배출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안전한 원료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균 수명이 굉장히 증가를 했잖아요. 증가를 하면서 혹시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기침만 해도 갈비뼈가 부러졌다, 이런 <laughs> 이야기들. 네네. 골다공증의 대표적인 어떻게 보면 증상 중에 하나죠. 그냥 걸어가시다가 넘어지셨는데 골절이 일어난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는 사실상 저희가 굉장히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은 영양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 모두들 너무 부족한 영양소고요. 그리고 부족한 상태로 계속 살고 있는 거죠. 현대인은 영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영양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골다공증은 한 해 30%씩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는 새에 내가 골다공증 위험군일 수 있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Atomy 비타민 D3K2를 사실 많이 기다리셨어요. 많이 요청도 해주셨고 확실한 제품으로 준비를 하느라 조금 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데이터 그리고 논문에 대한 데이터들도 확실히 좀 확보를 한 상태에서 출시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출시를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비타민 D나 K를 기다리셨던 분들은 만나보시면 아마 부족했던 비타민 D가 차오르는 걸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만 예외일 수 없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꼭 섭취를 하시거나 검사를 받아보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요청 주시고 기다리셨던 제품이니만큼 Atomy D3K2가 좋은 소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신제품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